끝나고 가는 길에 전화. 어, 알았어. 어, 이제 bmw, 어, 이제 시공이 모두 끝났습니다, 지금. 아까 저 소리 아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, 그 모터에서 그 규격이 안 맞는 것처럼 소리가 덜덜 떨리는 거 보셨죠? 그 소리 때문에 시공하신 건데, 자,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이제 아까 처음에 났던 소리는 이제 전혀 안 나요. 근데 요 bmw 요 차량은 어우, 듣기가 엄청 어려워요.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근데 그 에어컨 모터 소리, 이제 에어컨 소리가 이물질이 껴서 날 수도 있겠지만은 요게 뭐 이물질 아니면 필터 아니면 외기, 외기 있는 이, 외기 송풍구 이물질이 타고 들어와서 그 모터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세척을 해준 다음에 어, 하면 소리는 웬만큼 안 나요.
아, 여러분들도
에어컨 모터 에어컨에서 소리가 나시면 일단 문의해 주시고 하시면 제가 그 진단 내려서 예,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아무튼 오늘 작업은 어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